안녕하세요. 파산관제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비면책 채권 오백육십육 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것도 이제 사실관계를 교통사고입니다. 한번 보시면 원고인은 이천삼 년 일월 이십오일 세 시 십 분경, 십오 시 십 분경 원고인 소유의 차량 등록 프린스 승용차를 운전하여 강원도 양구군 양구읍 <clears throat> 곡리에 있는 사십육 호 국도, 사십육 번 국도를 강원 양구군 남면 학주리 방면에서, 그러니까 양구 쪽에서 춘천시 방향으로 운행하던 중 진행 방향 반대 차로에서 노견에, 노견이 저거죠. 갓길, 갓길에 모래를 뿌리는 제설 작업 중이던 소외인을 발견하고 서행하려다 눈길에 미끄러지면서 중앙선을 넘어 승용차 조수석, 즉 후사경 부분으로 이제 소외인, 모래 뿌리는 제설 작업 중인 사람을 충격하여 그를 사망하게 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교통사고 발생 도로는 노폭이 오 점 육 미터 빼니 안 돼요. 오 점 육 미터의 중앙선이 설치된 편도 일 차선, 왕복 이 차선이죠. 편도 일 차선이 인도와 차로의 구별이 없는 지방도, 국도지만 뭐 잘 정비가 안 된 도로죠. 사실은 일 차선이 인도와 차로의 구별이 없는 도로였고 사고 당일 오전에 내린 눈으로 결빙되어 있었던 사실. 위 도로는 원고 이 운전의 이 승용차 진행에서 보았을 때 <clears throat> 약간의 오르막을 이루는 직선 구간으로 전방 시야에 아무런 장애가 없었고 사고 당시 소외인은 주황색 제설용 작업, 제설 작업용 조끼를 입고 제설 작업 중이었던 사실. 원고 이는 사고 발생일로부터 불과 한 달 전인 이천이 년 십이월 삼십일경 운전면허를 취득한 초보 운전자였고 원고 일은 교통법규 위반으로 운전면허가 정지된 전력이 있었음에도 눈길에 대, 대비한 스노우 타이어나 체인 등의 안전장치 없이 초행길을 운전하다 이 사건 교통사고를 야기한 사실. 원고 이는 구속 기소되었다가 일 심에서 금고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아 확정된 사실을 알 수 있는 바, 이러한 사실관계에서 알 수 있는 이 사건 교통사고 발생 당시 상황, <clears throat> 특히 중앙선을 넘어 사고가 발생하게 된 경위, 원고들이 미흡한 운전 능력과 교통사고 방지 노력 등을 모두 참작하여 보면 원고들이 약간의 주의만으로도 손쉽게 세-, 소외인의 생명 또는 신체의 침해 결과를 예견할 수 있음에도 주의 의무에 현저히 위반하여 이 사건 교통사고를 <clears throat> 야기하였다고 보기는 어렵다. 그러니까 중과실로 안 본 거죠. 그래서 원심에서는 이 사건 교통사고 손해배상 청구권이 비면책 채권에 해당하지 않는다. 판단한 일 심을 유지한 것은 이 법리에 따른 것으로 정당하고 상고, 그러니까 일 심하고 이 심하고 동일했죠. 결국은 비면책 채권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유지했습니다. 면책된다는 얘기죠. 중대한 과실이 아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결론은 이 중대한 과실의 의미는 중앙선이 설치된 편도 일 차로의 국도를 주행하던 승용차가 눈길에 미끄러지면서 중앙선을 넘어가 반대 차로에서 제설 작업 중이던 피해자를 충격하여 사망에 이르게 한 사안에서 그 사고가 가해자의 중대한 과실에 의하여 발생하였다고 보기 어렵다는 이유로 <clears throat> 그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권이 오백육십육 조 사 호에서 정한 고의 또는 중과실로 인한 생명손해에 의한 손해배상 청구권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본 겁니다. 그러니까 면책 채권으로 보는 거예요. 중과실이 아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게 네 번째 시간인데요. 이제 이렇게 케이스가 점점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이게 중과실이냐 아니냐는 결국은 이게 알게 이런 경우에 이제 이 저 원고 이가 이제 파산 면책이 들어왔으니까 보험회사로부터 받은 구상금 채권을 손해배상 채권자 목록에 넣었을 거예요. 그러면 보험회사는 여기서 동부화재인가요? 아, 삼성화재. 이런 삼성화재 같은 게, 삼성화재 같은 회사가 면책해주지 말라고 이제 파산법원에 이의신청서를 내고 의견서를 냅니다. 그렇지만 그거는 의미가 없어요. 왜? 파산법원에서 이게 중대한 과실이냐 아니면 면책채권이냐 비면책채권이냐, 중대한 과실이냐 아니냐를 따질 수가 없습니다. 심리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거기는 그냥 재산조사해서 채권자 목록 쭉 나열하고 면책 비면책에 대한 것은 이런 식으로 청구이소나 민사소송에, 여기 청구이소죠. 그러니까 삼성화재가 자기네는 비면책 채권이라 그래서 원고이 재산에 대해서 아마 집행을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원고이는 내가 이거 눈길에 미끄러져서 반대 차선 있는 사람을 이제 비록 그 죽였지만 중대한 과실이 아니다 라고 해서 이제 청구이소를 제기한 거죠. 강제집행에 대해서 이제 이의를 제기하면서 자기가 면책 채권이기 때문에 면책 효력이 발생한다. 보험회사는 아니다. 이제 싸운 겁니다. 강제집행 및 청구이의. 삼성화재가 강제집행을 한 거고, 피고는 면책, 면책을 받은 분들은, 원고인은 이건 면책이다. 그러니까 삼성은 이건 고의 또는 중과실에 의한 생명 손, 신체 상해다. 근데 이 저 원고 피고는 아니다. 이거는 중대한 과실이 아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런 일 심하고 대법원에서 이 사건에서는 이건 중대한 과실이 아니다. 면책 채권이다. 여기서 놓고 보면 편도 일 차례 국도를 주행하던 승용차가 눈길에 미끄러지면서 중앙선을 넘어가 반대차로에서 제설작하던 피해자를 충격하여, 그죠?
사망에 이르게 한 사안에서 여러 가지 놓고 봤을 때 비면책 채권에 해당하지 않는다. 중대한 과실로 안 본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결국은 케이스가 쌓여서 이것도 여기서 외관상으로 보면 어떻게 해요? 중앙선 침범이죠. 근데 그 중앙선 침범이 고의적으로 침범한 게 아니라 눈길에 미끄러지면서 과실적 요소에 의해서 이제 미끄러진 거죠. 일반 시내 도로에서 고의적으로 중앙선 침범해 갖고 뭐 마주오는 차량을 충격을 했다. 그러면은 그거는 아주 중대한 과실로 보, 보죠. 거기서 그 사람이 사망을 하거나 아주 크게 다치면은 고의적으로 한 거니까. 근데 여기서는 고의적으로 한 게 아니라 눈길에 미끄러지면서 중앙선을 침범해서, 외관상은 중앙선 침범 맞죠. 그렇죠? 그래서 비록 중앙선 침범에서 그 원인을 분석을 해보면 눈길에 미끄러진 점을 강조한 거죠. 어제 한 것도 그렇죠. 무면허 운전이지만 원래 운전을 못했던 사람이 아니라 벌점 누적으로 인해서 면허 취소가 된 무면허 운전이 플러스 졸음운전. 그죠? 졸음운전은 십삼 대 중과실 아니죠. 그래서 이제 추돌해갖고 동승자에 대해서 뭐 고관절 부상을 일으키게 한 게 거의 중과실은 아니다. 그죠? 계속 여기서도 중과실은 아니다. 그죠? 중과실이냐 아니냐는 파산법원에서 논하는 게 아니라는 걸 이런 식으로 비면책을 체크, 다른 대법원 판례나 하급심 판례를 열심히 공부해야지 쌓이는 겁니다. 이게 이게 지금 그 <clears throat> 아마 지금 책에도 안 나올 거예요. 이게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안 나옵니다. 파산법원에서 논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오히려 이제 보험회사의 어떤 교통사고 구상권이라든가 이런 데서 아니면 뭐 그쵸, 보험회사가 관심이 있죠. 자기는 면책 면책 채권이면 나가리가 되고 권리 행사를 할 수 없으니까 보험회사가 아마 이런 사례를 상당히 수집하고 있을 겁니다. 대법원 판례든 하급심이든 전국 법원에 다니면서 그거를 이제 입수해야지 이게 내 사례를 대법원 판례 뭐 하루에 해봐야 스물 몇 개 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그리고 오늘 네 번째까지 나왔으니까 계속 공부하다 보면은 뭔가 이제 그나마 조금 감을 잡을 수 있겠죠. 아, 이런 경우는 교통사고가 직접 십삼 대 과실이 직접 원인으로 인해서 생명 또는 신체를 상해했으면은 중대한 과실로 볼 여지가 있는데, 그 중대한 과실 여부가 그 뭐 중앙선 침범이라든가 과속 이런 게 좀 뭔가 다른 불가피한 사정에 의해서 내가 관여할 수 없는 사정에 의해서 사고가 발생했다 라고 하면은 중대한 과실로 보기 어려운 사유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감사합니다.